삼복 도우 쪽에 복당향기서 일하다가 말고 골개실론 물고 웅덩이에 가본 말이야. 물이 뜨거워노니 그놈의 용곡지가 히벤 올챙이 모이듯 바글바글해. 그래 그놈의 물꼬를 틀어막고 님이 곤방저울을 부활이 터지도록 바짝 치켜 올리고서 군기가 숭숭한 얼개미 쳇바퀴를 푹 집어넣고 장단제 그 마리가 더대기로 달라붙거나 말거나 지푸단 대로 꾹꾹 밟아 내떡 뜨면 한 번에 한 사발 넘게 뜯게. 논숲을 따라 몇 군데 물꼬를 휘터본 말이야. 한산수 때가 골차거든. 해가 질 때쯤 해서 아들어 술 받아오라 하고 뒷집, 근대집, 웃집, 아랫집 사나들을 바꿔오라 해서 밀갈비로 벌해서 시뻘건 고추장을 푼 용탕 감에서 만큼 그래. 대여 장투가리를 농고 먹는 기 촌인심이지 뭐. 여는 용고기가 많으니 그것도 별식이라고 뭐 툭탁하면 잡아 용탕을 기래.